다행히 집에 잘 도착한 것 같아요. 그러게나 말이에요. 가져온 음식들 한번 봐봅시다. 그래요. 음, 일단 물 스물세 병, 총 오백 밀리리터니까, 밀리리터니까, 음, 뭐 많고요. 어쨌든. 어, 그리고 음식들은 제가 냉장고에 따로 넣어놨어요. 아, 그럼 저희는 물만 챙긴 거네요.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. 어, 근데 이제 어떡하죠? 뭐 저희 요 식량 먹으면 다 버텨봐야죠. 흠, 그래요. 음, 인터넷도 안 터지는데 어떡하죠? 에, 뭐 핸드폰도 안 터지네. 일단 오프라인으로 최대한 구조대하고 연락해보고, 음, 뭐 안 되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게 저희 운명인 거 아니겠어요? 휴, 그러게요. 대피, 대피, 아니, 구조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. 그러게요 말이에요. 저는 그럼 한숨 자겠습니다. 쿨쿨쿨쿨. 이건 여기다가 두고, 음, 난 연락이나 해봐야겠다. 응? 음, 그렇구만. 두 달 뒤. 아우, 진짜 이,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안 일어나는 거야? 아, 이게 뭔 소리지? 테라스로 나가봐야겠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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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기요, 일어나 보세요. 아이, 아우, 왜 깨우세요? 오랜만에 잠자는데. 밖에 지금 헬리콥터가 나와 있다고요. 뭐라고요? 어디 보자. 빽빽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오, 헬기 지나간다. 빨, 두두두두. 어? 어? 오니? 오, 살려주세요. 에스오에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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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오에스. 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. 쇼쇼쇼. 일로, 이쪽으로 온다. 두두두두두두. 빨리, 빨리 와서 구출해주세요. 저희 좀.